삼월 십일일 오범근 노동열사 삼십삼 주기를 추모합니다. 열사는 천구백오십일 년에 출생하셨습니다. 후지카 대원전기 사업장 생산부 프레스공으로 입사해 근무하다 천구백칠십육 년 왼손의 네 손가락이 절단되는 산업재해를 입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칠일부터 후지카 대원전기 사업장에서 노동조합 민주화추진위원회 소속 노동자들이 중심이 되어 임금 인상 이십오 퍼센트, 학자금, 가족수당 쟁취, 의용노조 퇴진 등의 요구를 내건 파업투쟁을 전개했습니다. 열사는 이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사측은 삼월 구일 밤에 구사대를 동원하여 파업에 참여한 노동자들을 폭행, 감금했습니다. 열사는 이에 격분하여 강렬하게 항의했습니다. 다음날 삼월 십일 아침 사업장 본관 건물 삼 층에 있는 사장 회의실에 들어가 항의하던 중 의문의 음독으로 운명하셨습니다. 당시 경찰은 열사가 청산가리를 가리를 먹고 사장 회의실에 들어가 회사 전무와 면담을 요청하다 쓰러져 사망했고 산업재해를 당한 후 삶을 비관해오다 음독 자살한 것으로 사건을, 사건을 종결 처리해버렸습니다. 이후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 조사 결과 관할 구로경찰서는 구사대에 의한 폭력 사태를 알고 있으면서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아 방관한 결과 자살을 결심한 것으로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결국 열사는 열사의 죽음은 위법한 공권력의 행사, 자본의 착취와 노조 탄압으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삼십칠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노동열사 오범근 노동열사의 삼십삼 주기를 맞아 그의 삶을 되돌아보고 어, 추모합니다.